우리도 뭔지 몰라. 다 다른 거라.
뭔지 한번 읽어주세요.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여러분 안녕.
지금 누구네 집에 온 거죠?
민재 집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를 혼자 전달해주고 올 거예요. 민주가. 민주 혼자 가서 전달하는 걸 찍고 전 앞에서 기다릴게요.
저는 조용히. 알겠습니다. 자, 민재 씨가 자고 있기 때문에 조용히 문을 엽니다. 민재 씨? 민재 씨, 저희 얼굴 찍지 않을 거예요. 걱정 마세요. 저희 예배로가 말씀 카드를 저희가 만들었는데 하나 뽑아주셔야 되거든요. 자, 눈 가리고 손으로만 뻗어주세요. 네, 하나 뽑으시죠. 네, 혹시 읽어주실 수 있나요? 어떤 말씀 카드 뽑았는지?
잠언 10장 26절.
내려와.
네, 이번에는 누구의 집이죠?
이번에는 눈 아파. <laughs> 이번에는 선명이 집 앞으로 저희가 도착을 했습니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laughs> 이렇게 챙겨오셨네.
안녕하세요. 선명이를 드디어 만났어요. 저희가 선명이와 같이 만들긴 했지만 기억이 하나도 안 나죠.
말씀 오늘 하나도 기억 안 나.
말씀 기억이 안 날 것 같아서 저희가 이거 중에 랜덤으로
좀 진짜 죄송한데 기도 한 번만 할게요.
네.
오케이. 올해 말씀이기 때문에
자,
아, 다 내가 쓴 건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전 또 숫자 2를 좋아하기 때문에 두 번째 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오케이. 한번 읽어주세요.
아!
읽어주세요.
마음에 드나요?
이게 저한테 맞는 저기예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우와! 잠언 4장 23절?
싸우는 있습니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은 예수 남이니라.
와, 한번 보여주세요. 잠언 4장 23절 말씀.
기깔난 게 나왔네요.
와,
너무 좋네요.
우리 다음 집으로 이동해 볼게요. 안녕.
화이팅 화이팅.
만나요. 여러분 지금은 상우랑 유진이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 손 빨개진 거 보이나요? 지금 손 시려워가지고. 저희는 지금 상우를 만나기로 한 양강중학교 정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상우가 어디에서 올지 모르겠어가지고.
오늘 근데 그게 먹고 싶어. 그 닭똥집 튀김 뭔지 아세요?
아, 진짜.
자, 여기 까치산 시장에 닭똥집 튀김하는 데가 있는데요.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거기 카드 결제 삼성페이 되나?
나 카드 있어.
현금 있어?
계좌이체 되잖아.
아, 거기 돼?
요즘에는 다 계좌이체가 돼요. 붕어빵도 여러분.
네, <laughs> 오늘 저녁은 닭똥집 튀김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저기 보이시나요? 저 멀리 상우가 오고 있으면 손을 흔들고 있죠? 아, 근데 이거 주미 <laughs> 내가 주문할 수.
상우야!
상우야!
저희가 사실 신년 말씀 카드를 교회를 못 가서 못 뽑을 것 같아서 저랑 선명이랑 동민이가 열심히 만들었어요.
아하하하.
그래서 뽑기.
정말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21장 22절 말씀. 아멘.
오, 한번 보여주세요.
정말요? 아니 형.
짜잔.
아니 형, 그럼 저 마곡이라 그러면 마곡까지 올라 했어요?
우리
가려고 그랬어.
진짜로?
발산 거기까지 갈라 했어.
여러분, 상우가 뭘 준다고 했더니 가방을 들고 왔는데요.
저 지금 가방까지 가져왔거든요?
큰 건 줄 알았대요. <laughs> 큰 건 줄 알았는데, 약간 미안해지네.
마음이 좋아.
민망해지네. 너무 추워. 유진이다, 유진이. 유진이.
와. 안녕.
뭐야, 이거 찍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시작해요?
네. 네, 저희 오늘 왜 하냐면요. 혹시 새해 말씀카드 받으셨나요?
아, 링크로 뽑았어요.
아, 이런, 너무 마음이 아파서.
상우 일로 와.
상우도 일로 오세요.
걸리게.
귀여워야 되니까. 자, 저희가 저랑 선명이랑 동민이가 말씀카드 만들었습니다.
우와, 대박.
그래서 뽑기요?
정말요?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시편 34편 9절 말씀.
한번 보여줘.
아멘.
아멘.
와.
와. 야.
<laughs> 손이 얼어서 전화가 안 되네. 종혁아 집, 저거 종혁이야? <laughs> 뭐야, 쟤 왜 저기 있어?
자, 저희가 왜 왔냐면 혹시 새해 말씀카드 받으셨나요?
네. 안 뽑았어요.
그쵸.
네.
그래가지고 <laughs> 그럴 줄 알고 저랑 동민이랑 선명이랑 만들었어요, 직접.
네. 와.
와, 대박. 무슨 카드 뽑았는지 읽어주시겠어요?
주는 미쁘사 너희를
듣게.
굳게 하시고 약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악한 자요.
악한.
<laughs> 만나요.
<laughs>
와, 난 맨 위에 있는 거.
네.
짜잔.
뭔가요?
와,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와.
감동이다.
역대하 7장 15절 말씀.
와, 감동입니다.
정말 감사한 말씀이죠.
저도 한번 뽑겠습니다. 자, 저는 둘째니까
왜?
자, 자, 올해
이상한 거 없는데? <laughs> 이상한 거 없어.
한 사람이면 피하겠거니와 <laughs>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와우.
네.
이제 모든 전달이 끝났고, 그리고 아직 전달을 못 해준 팀원이 3명 있는데,
와. 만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라.
만나기가 어렵고 집도 멀고 해서 카톡으로 일단 전달을 하고 나중에 코로나가 풀리면 직접 만나서 전달을 할 예정이에요.
네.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우리의 어떤 뭐랄까 전달식? <laughs> 전달식이 모두 끝났습니다. 안녕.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